제22장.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다. 엠마누엘은 또 홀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야웨의 왕국을 전하고 가르쳤다. 그리고 엠마누엘은 또 자기 주변에 몰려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진실로 또다시 너희들에게 말한다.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은 어떤 왕국의 왕이 자기 아들의 혼인 잔치를 베푼 것에 비유할 수 있다. 왕은 자기의 종들을 불러서 말하였다. 내 아들의 혼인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하여 참석하게 하라. 라고 하였으나 사람들은 종들의 말을 듣지 않았고 내 아들의 혼인 잔치에 초대에 응하지도 않았으며 참석하지도 않았다. 그리하여 이 왕은 종들을 불러서 다시 사람들에게 보내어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에 초대하여 참석하게 하였다. 그리고 다른 종들에게는 잔치상을 차려놓고 그 잔치상 위에 차려질 살찐 소와 살찐 양들을 잡아 모든 준비를 다 갖추게 하고 신선한 포도 열매를 즙으로 만든 포도주까지 다 만든 상태에서 잔치할 준비를 모두 마쳤다. 그러나 왕의 말을 듣고 밖으로 나간 종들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에 초대장을 주고 참석하라고 하였으나 첫 번째 만난 사람은 밭에 심어놓은 소산물을 거둬야 하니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 초대에 응하지 않았고 또 두 번째 만난 사람은 장사하러 갔으며 또 세 번째 만난 사람은 그 종을 붙잡아 결박하고 때리기도 하였다. 그래서 왕은 격분하여 자기의 군대를 풀어 왕의 신실한 종들을 때리거나 죽인 그들이 사는 지역을 짓밟고 불살라 버렸다. 그리고 난 후 왕은 남아있는 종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들의 혼인 잔치는 준비되었으나 그 전에 초대받은 자들은 내 아들의 혼인 잔치에 참석할 자격을 갖춘 자들이 아니었다. 그러니 너희들은 다시 거리에 나가서 보이는 사람마다 나의 아들의 혼인 잔치에 초대하여 참석하게 하라. 라고 하였다. 왕의 말을 들은 종들은 거리에 나가서 악하고 더러운 영에 의해 힘들어하는 자들이나 고아나 과부나 길거리에서 방랑하는 자들이나 눈먼 자들이나 두 귀를 듣지 못하는 자들이나 말을 못하는 자들, 즉 이렇게 온전하지 못한 모든 자들을 데리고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에 참석하게 하였다. 그래서 왕의 종들로 인해 왕의 아들의 혼인 잔치에 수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가득 찼다. 그러자 왕은 매우 흡족해하고 기뻐하며 아들의 혼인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을 둘러보기로 하였다. 그런데 왕의 두 눈에 그 잔치에 초대를 받고도 왕의 긍휼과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음식과 포도주를 가지고 투덜거리는 자를 보았다. 그리하여 왕은 그자에게 다가가 어찌 잔치의 음식과 포도주를 보고 기뻐하지 않고 투덜대느냐라고 말하자 그자는 당당하게 왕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 수많은 음식과 포도주가 있을지라도 여기에는 내 입맛에 맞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왕은 격분하여 종들을 불러 내가 너희들에게 길거리에 보이는 모든 자마다 데리고 아들의 혼인 잔치에 참석하라고 하였는데 이런 자들이 있을 줄 생각지도 못하였다. 그러니 잔치에 초대받고도 음식과 포도주를 가지고 불평하는 자들은 내 아들의 혼인 잔치에 참석할 자격이 없다. 라고 하며 이 자를 당장 잔치에서 내쫓아라. 그리하면 그 자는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이를 갈 것이다. 라고 하였다. 부름을 받은 자는 있으나 택함을 받은 자와 야웨의 일을 맡은 자는 적다. 엠마누엘은 이 말을 마치고 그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어서 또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하였으나 바리새인들이 자꾸 엠마누엘의 두 눈에 보여 신경 쓰이게 하였다. 그러고는 자기들끼리 수군거리면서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 엠마누엘을 올무에 걸리게 하여 결박해서 붙잡을까 라고 서로 의논한 뒤 자기의 사람들을 헤롯 당원 몇 사람과 함께 엠마누엘 앞에 세워 이렇게 말하게 하였다. 랍비여, 우리는 랍비가 신실하고 거짓이 없는 분으로서 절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야웨의 참된 진리를 전하고 가르치는 줄 알고 있소. 그래서 랍비의 말을 진실로 경청하고자 하오. 가이사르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합당하오? 합당하지 않소? 엠마누엘은 이들의 악한 중심과 악한 생각을 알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의 아버지 야웨를 시험하지 마라. 어찌하여 나의 아버지와 나를 시험하려고 악한 말들을 나에게 하느냐? 지금 세금으로 바치려고 하는 돈을 내게 보여라. 그러자 이 엠마누엘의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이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오자 엠마누엘은 이 데나리온에 있는 얼굴과 글귀는 누구를 향하여 새겨진 것이냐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들이 카이사르의 것이요 라고 말하였다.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세상의 왕 것은 세상의 왕에게 던져주고 나의 아버지 야웨의 것은 야웨에게 선한 중심과 선한 생각 가운데 진실되게 올려라. 엠마누엘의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과 헤롯 당원들은 엠마누엘을 떠나 자기의 갈 길로 갔다. 이번에는 사두개인들과 그들을 따르는 자들이 엠마누엘에게 찾아와 또 그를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랍비여, 모세의 율법에는 어떤 남편이 자녀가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하여 자녀를 낳아 가족을 이룰 수 있다. 라고 하오. 그런데 우리 이웃에 일곱 형제가 살고 있었는데 첫째가 혼인하고 살다가 자녀가 없이 죽어서 그 동생이 그 형수와 지내게 되었소. 둘째도 셋째도 또 일곱째까지도 다 형수와 지냈고 그들 모두는 자녀가 없이 죽었소. 그리고 그들이 모두 죽은 뒤에 그 여자도 죽었소. 일곱 형제가 모두 그 여자 즉 한 여자와 살았으니 부활 때에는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소? 그러자 사두개인들과 그들을 따르는 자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들은 대언자를 통한 야웨의 말도 모르고 나의 아버지 야웨도 모르니 그렇게 악한 말들을 하며 나와 나의 아버지 야웨를 시험하고 있는 것이다. 야웨의 아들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고 또 들려 올려지고 야웨의 왕국에 앉은 후 그가 다시 이 땅에 올 때 그가 다시 오는 것과 그와 그가 다시 오는 때에 동참하는 자들은 장가가는 것도 시집가는 것도 없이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있는 야웨의 사자들처럼 된다. 죽은 자가 일어남에 관하여 나의 아버지 야웨가 너희들에게 한 말을 아직 읽지 못하였느냐? 나는 아브라함의 엘샤다이요, 이삭의 엘샤다이요, 이스라엘의 엘샤다이다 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 말은 나의 아버지 야웨가 죽은 이들의 야웨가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자들의 야웨, 즉 아버지라는 것이다. 이 엠마누엘의 말을 들은 사두개인들과 그들을 따르는 자들이 아주 감탄하며 기이하게 여겼다. 엠마누엘이 사두개인들과 그들을 따르는 모든 자들의 생각들을 빼앗아 버렸다는 소문을 듣고 이제는 바리새인들이 다시 엠마누엘을 찾아갔다. 바리새인들 중 최고 지도자인 바리새인이 엠마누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랍비여, 율법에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오? 이 바리새인의 말을 듣고 엠마누엘이 이렇게 말하였다. 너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 최고 지도자로서 어찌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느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각과 뜻을 다하여 나의 아버지 또 너희들의 아버지인 야웨를 사랑하라. 이것이 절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가장 큰 계명이다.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한 계명인데 이 둘째 계명 또한 그 어떤 자도 절대 바꿀 수 없다. 이 두 계명은 율법 위에 있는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이다. 엠마누엘의 이 말을 듣고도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엠마누엘을 시험하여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고 결박하여 붙잡으려고 하였다. 그러자 엠마누엘은 바리새인들의 악한 중심과 악한 생각을 알고 바리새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다. 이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질문을 해보겠다. 너희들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향해 메시아라고 하는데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메시아는 누구의 후손이냐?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만일 메시아가 정말로 있다면 그는 다윗의 후손이요 라고 말하였다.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다시 물었다. 그러면 메시아가 있다면 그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데 어찌하여 다윗은 진리의 영에 의해서 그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느냐? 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나의 아버지 야웨가 대언자 다윗을 통해 나의 주에게 한 말 중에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밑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나의 왕국의 왕좌에 앉아 있어라 라고 한 그 글을 다윗이 직접 읊지 않았느냐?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이냐라고 하였다. 그러자 엠마누엘의 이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한마디 말도 못하였고 또 그날 이후부터는 그들 중 감히 엠마누엘에게 질문하거나 말을 거는 자들이 한 사람도 없었다. 제23장. 바리새인들이 메시아 엠마누엘을 떠나자 엠마누엘은 자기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모세의 율법을 너희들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는 것은 다 이행하되 선한 중심과 선한 생각 가운데서 지켜라. 하지만 그들의 행위들은 절대 본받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다. 그러나 실행한다고 해도 결코 선한 중심과 선한 생각 가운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악한 중심과 악한 생각 가운데서 하는 것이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무거운 짐을 너희들과 그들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의 어깨에 메어주고는 자기들은 손가락 하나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항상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자기들의 이마나 팔에 율법을 붙이고 다니며 옷단에는 기다란 술을 달고 다닌다. 그리고 그들은 항상 잔치에 가면 가장 존귀한 자리에 앉으려고 하고 회당에서는 사람들의 눈에 띄는 제일 높은 자리에 앉으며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는 항상 뛰지 않고 천천히 걸어 다니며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남들이 랍비라고 불러주기를 매우 바라며 기뻐한다. 그러나 나의 말을 듣고 있는 너희들은 랍비라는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도 말고 랍비라는 소리를 듣게 되는 순간 기뻐하지 말며 두려워하라. 너희들의 랍비는 오직 야웨의 왕국에 있는 나의 아버지 야웨뿐이며 너희들은 모두 형제자매들이다. 또 이 세상 어떤 자에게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들의 아버지는 오직 나의 아버지인 야웨의 왕국에 있는 야웨뿐이다. 또 너희들은 메시아라는 말도 듣지 마라. 너희들의 메시아는 오직 야웨가 이 땅에 보낸 나 하나밖에 없다. 또 너희들 중에 최고라고 여김을 받는 사람은 너희들과 너희 형제자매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그러나 그를 높이 세우는 자는 오직 야훼밖에 없다. 지금 나의 말을 듣는 사람들 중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있다면 너희 같은 교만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은 나의 아버지 야훼의 왕국의 문을 닫고 그것도 모자라 걸어 잠가 놓고는 너희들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 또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 자기들도 들어가지 못하면서 너희들의 가르침을 받은 모든 자들 또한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또 나는 계속해서 말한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들 같은 악한 자들은 많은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부들과 고아들과 길거리에서 방랑하는 자들의 재산마저 몽땅 가져가고 때로는 뜻대로 되지 않으면 폭력까지 보인다. 그러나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는 몸을 깨끗하게 씻어 남들이 보는 길거리에서 야훼가 보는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회개한다. 이로 인해 너희들은 반드시 그들의 피가 너희들을 보복할 것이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은 어떤 누구든지 한 사람을 율법으로 올가매려고 깊은 바다와 넓은 땅을 돌아다니며 올가맨 후 그 자를 너희들보다 갑절이나 더 악하게 만들어 불구덩이 가운데 빠질 악한 아들들과 딸들로 만들고 있다. 이 교만하고 어리석고 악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여, 너희들은 두 눈이 먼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성전을 두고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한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되지만 성전에 있는 예물을 두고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한 맹세는 죽을지라도 지켜야 한다 라고 하니 너희들은 참으로 뱀보다 더 악하다. 어느 것이 더 중요하냐? 예물이냐 아니면 그 예물이 있는 성전이냐? 또 너희는 나의 아버지 야훼의 거룩한 제단을 두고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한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 라고 하지만 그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을 두고 한 맹세는 죽을지라도 지켜야 한다 라고 하니 너희들은 참으로 뱀보다 더 악하다. 예물이냐 아니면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나의 아버지 야훼의 거룩한 제단이냐? 제단을 두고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맹세한 제단과 그 제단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한 맹세는 같고 성전을 두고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한 맹세는 성전과 그 안에 있는 나의 아버지 야훼에게 한 맹세이기에 모두 같고 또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을 두고 한 맹세는 야웨의 왕국을 통치하는 야웨에게 한 맹세이니 모두 같다. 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은 박하와 그 박하 열매의 뿌리와 그 뿌리의 잔뿌리까지도 10분의 1을 바치라는 율법은 지키면서 야웨의 의와 거룩함과 선함과 사랑은 항상 업신여기고 야웨가 보는 앞에서 어리석음과 악한 중심으로 야웨의 의와 거룩함과 선함과 사랑을 드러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일부러 사람들에게 보이게 하여 야웨에게 거짓된 회개를 한다. 이 교만하고 어리석고 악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여, 너희들은 두 눈이 먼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율법에 의한 십일조를 하라고 가르치지만 정말로 재물이 없어서 십일조를 못하는 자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며 심지어 폭력까지 일삼는다. 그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몸을 깨끗이 씻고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내가 야웨에게 십일조를 내지 않은 사람들에게 폭력을 휘두른 것은 정당하다 라고 말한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닦아놓지만 그 속에는 탐욕과 착취와 음란과 간음으로 뒤덮여 있다. 뱀보다 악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아, 먼저 잔 속을 깨끗이 닦아라. 그래야 겉도 깨끗하고 온전해질 것이다. 너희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의 겉모습은 거룩하고 온전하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송장과 배설물이 가득 차 있는 것만 번지르르한 무덤과 같다. 이와 같이 너희들은 겉모습은 거룩하고 온전하게 보이지만 그 속은 탐욕과 착취와 음란과 간음과 위선과 불법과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 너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교만하고 어리석어 반드시 화를 입을 것이다. 너희들은 나의 아버지 야웨가 택한 대언자들의 무덤을 아름답게 꾸며놓고 장식해놓고는 우리가 이 선조들의 시대에 있었더라면 선조들이 대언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는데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며 너희들끼리 서로서로 수군댄다. 그러나 이것은 너희들이 대언자를 죽인 자들의 후예라는 것을 스스로 반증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 선조들이 시작한 일을 지금도 이어서 계속하라. 이 뱀보다 더 악한 자들아, 뱀의 후예들아, 너희들은 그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 들어갈 형벌을 절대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나의 아버지 야웨가 택한 대언자들과 히브리인들을 너희들에게 보내겠다. 그러나 너희들은 반드시 그 대언자들과 히브리인들 몇몇은 죽일 것이고 또 몇몇은 십자가에 매달 것이며 또 몇몇은 회당에서 채찍질하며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돌아다니며 붙잡으러 다닐 것이다. 그래서 마침내 죄가 없는 아벨의 피로부터 거룩한 성소와 거룩한 제단 사이에서 살해된 바라캬의 아들 즈가랴의 피에 이르기까지 모든 땅에서 흘린 무죄한 핏값이 너희들의 머리 위로 돌아갈 것이다. 나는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이 모든 악한 행동과 그의 죄에 대한 벌은 이 세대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는 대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들에게 보낸 모든 자들을 돌로 쳐서 죽이는구나. 암탉이 자기 새끼 병아리를 날개 아래 모으듯이 내가 몇 번이나 나의 아들들과 딸들을 품으려고 하였으나 너희들은 응하지 않았다. 너희들이 거룩하게 여기는 성전은 나의 아버지 야웨가 반드시 무너뜨릴 것이다. 야웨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양과 영광을 받으소서 라고 너희들의 입으로 찬양과 영광을 올릴 때까지 너희들은 두 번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제24장. 엠마누엘은 이 말을 끝으로 그와 함께하는 12 형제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빠져나와 얼마쯤 걸었을 때 12 형제들이 엠마누엘의 곁에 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말하였다. 랍비여, 저 아름다운 성전을 보소서. 12 형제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지금 너희들이 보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잘 보아라. 나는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저 성전의 돌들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이 말을 끝으로 엠마누엘은 또다시 그와 함께하는 12 형제들을 올리브 산에 데리고 올라가 앉았다. 그때 12 형제들이 엠마누엘에게 와서 말하였다. 랍비여, 좀 전에 랍비가 말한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은 언제 일어나오? 그리고 랍비가 다시 이 땅에 올 때와 세상의 마지막에는 어떤 일들이 나타나오? 우리들에게 진실되게 말하소서. 이 형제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엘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 어떤 자들에게도 미혹되지 않게 너희들은 조심하라. 수많은 사람들이 나의 이름을 드러내며 나타나 말하기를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메시아이다 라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거짓으로 미혹할 것이다. 끊임없는 난리가 땅에 드러날 것이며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며 가난과 굶주림으로 인해 그 나라 안에서 폭동이 일어날 것이다. 그럴지라도 너희들은 진리의 영 안에서 항상 깨어 있어라.
이런 일은 반드시 일어날 것인데 이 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온 땅에 기근과 지진과 역병이 일어나 들끓을 것인데 이 모든 일은 고통의 시작일 뿐이다. 그때 모든 사람들이 허물없이 잘 지내다가 너희가 야웨의 아들 엠마누엘을 믿는 자들임을 알게 되면 허물없이 지냈던 혈족과 주변 사람들이 돌변하여 너희를 서로 잡으려 하고 어둠 속에 속한 악인들에게 넘겨주어 너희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핍박하고 박해할 것이며 모든 날들을 고통 속에서 살게 할 것이다. 너희들은 나와 내 이름으로 인해 어둠에 속한 악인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 서로 배반하고 넘겨주고 미워할 것이며 많은 거짓 대언자가 나타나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속일 것인데 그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양심을 마비시킬 것이다. 또 세상은 악한 법이 지배하게 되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스려 야웨 아버지의 의와 거룩함과 사랑을 더 이상 찾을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나를 받아들이고 믿는 자들은 진리의 영이 붙잡아주고 함께하여서 견딜 수 있을 것이다. 야웨가 나에게 전하고 가르친 새 계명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모든 사람들에게 밝히 알려질 것이다. 그제서야 이 모든 일이 끝이 난다. 대언자 다니엘을 통한 야웨의 말에 어둠에 속한 악인 하나가 모든 땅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통치자가 될 때, 그 통치자가 야웨의 머리 꼭대기에 앉으려는 악한 모습을 보일 때 너희는 산으로 도망하다가 집에 금과 은과 재물이 있는 것을 알고 뒤로 돌아 그것을 가지러 가려고 등을 보이지 마라. 혹여 금과 은과 재물을 가지고 뛰다가 몸이 무겁거든 그것을 다 버리고 속히 뛰어가라. 그때 야웨의 아들들과 딸들 곧 엠마누엘 안에서 진리의 영으로 새로 거듭난 모든 자들은 뒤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도망가라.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을 보이지 마라. 그런 때에 세상과 재물에 미련을 갖지 말고 쳐다도 보지 말며 오직 진리의 영이 말한 그 말에만 집중하라. 그것이 곧 재산이다. 그러나 그 마지막 날들이 추운 겨울이나 기쁘고 즐겁고 평강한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너희들은 야웨에게 간구하라. 그날이 오면 너희 선조들도 겪지 못한 무서운 일들을 경험할 것인데 이런 일들은 모든 만물이 창조된 날부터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이 일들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야웨 아버지가 이 고통의 날을 겪는 기간을 마지막까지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면 살아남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이고 감히 숨 쉴 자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야훼가 긍휼히 여겨서 진리의 영 안에서 새로 거듭난 자들을 위하여 고통의 날들을 단축시킬 것이다. 이 고통의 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둠에 속한 악인들이 야훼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더라도 그 어둠에 속한 자의 말을 받아들이지 마라. 거짓 메시아와 거짓 대언자들이 광명한 빛을 뿜어내며 나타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진리의 영 안에서 새로 거듭난 자들을 미혹하려고 하늘에서 불을 끌어내릴 것이며 죽은 자도 살리는 이적과 기적을 보일 것이다. 이것을 너희들에게 미리 말해두는 것이니 진리의 영을 절대 업신여기지 마라. 만일 어둠에 속한 악인들이 야훼의 아들 엠마누엘이 광야에 나타났다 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메시아가 물 위를 걸어 다닌다 라고 하더라도, 또 메시아가 골방에 있다 라고 하더라도 두 귀를 세우지 마라. 동쪽에서 천둥이 치면 서쪽에서도 천둥이 침과 같이 야훼의 아들도 그렇게 나타날 것이다. 송장과 오물이 가득 쌓여 있는 곳에는 주검의 독수리가 모여 있는 법이다. 이 모든 일, 고통의 날이 지나면 해와 달이 빛을 잃어 어둡고 깜깜한 암흑이 될 것이고 별들이 하늘에서 아래로 떨어지며 창조된 모든 만물이 흔들릴 것이다. 그때 하늘에 있는 야훼의 아들 엠마누엘의 표적이 드러날 것인데, 이때 엠마누엘을 훼방하고 거부하고 배반한 모든 사람들이 후회하며 가슴을 치고 통곡할 것이고, 그 사람들은 야훼의 아들 엠마누엘이 야훼의 사자들과 함께 권능을 보이며 영광 가운데 오는 것을 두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야훼의 아들 엠마누엘은 크고 우렁찬 나팔 소리와 함께 야훼의 사자들을 보내어 진리의 영 안에서 새로 거듭난 모든 자들을 땅 이쪽에서부터 땅 저 끝까지 불러 모을 것이다. 무화과나무에 대한 지식을 알아라. 나무에 달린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보일 때면 여름이라는 계절로 바뀐 줄 알아라. 이처럼 너희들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야훼의 아들이 문 앞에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나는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모든 만물은 사라질지라도 나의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 재난과 고통의 날은 아무도 모른다. 나의 아버지 야훼만 알 뿐 아들도 모르고 야훼의 사자들도 모른다. 노아 때의 일을 기억하여 떠올려 보아라. 야훼의 아들이 올 때에도 바로 그러할 것이다.
야웨가 심판하기 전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그때까지도 야웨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잔인한 악만을 쫓아가고 드러내었다. 이들은 모두 물로 심판을 받아 숨 쉬는 자들이 단 한 명도 없게 되었다. 이렇게 무방비로 아무것도 모른 채 있다가 물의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 야웨의 아들이 올 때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서 곡식을 수확할 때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질 것이다. 두 여인이 잔치상에 차려질 음식을 만드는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남겨질 것이다. 이렇게 너희들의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 항상 진리의 영 안에서 깨어 정신 차려라. 만일 칼을 든 도적이 빛이 없는 깜깜한 어둠에 언제 올지 집주인이 미리 알고 있어 깨어 있으면 그 집주인은 빛 가운데 있기에 칼을 든 도적이 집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미리 막을 것이다. 야웨 아버지의 아들도 이처럼 너희가 미처 생각지도 못한 때에 올 것이다. 그러니 늘 어둠 가운데 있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빛 가운데 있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라. 어떤 주인이 한 종에게 다른 종들을 다스리며 일정한 시간대에 양식과 물을 공급할 책임을 맡기고 먼 나라로 떠났다면 그 종은 어떤 행동을 하여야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종이 되겠는가? 주인이 먼 나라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이 아니겠는가? 그러면 그 종은 평안할 것이다. 나는 진실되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 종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가 만일 어둠에 속한 악한 종이어서 속으로 내 주인이 멀리 떠났으니 속히 오지 않겠지 라고 악한 생각을 품고 다른 종들을 때리고 친구들과 독주를 마시며 정신없이 시간을 보낸다면 그가 생각지도 못한 날, 뜻하지 않게 준비가 되지 않은 때에 주인이 돌아와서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주인은 그 종을 밖으로 쫓아 어둠에 속한 악한 자들이 벌받는 그곳으로 보낼 것이다. 그곳에서 그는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을 후회하고 땅을 치며 통곡과 괴성을 지를 것이다.